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백 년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 십이월 세계 일 위 이 기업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백 년에 딱 한 번 오는 기회고요. 우리가 십이월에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기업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하고 있고요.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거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저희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백 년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고요. 십이월 세계 일 위 이 기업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일단은 백 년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가 대체 뭐냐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거죠. 사우디 엑스포 유치입니다. 막강한 오일머니를 내세운 사우디아라비아 수도 리야드가 한국과 이탈리아를 누르고 이천삼십 년 세계박람회를 유치하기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이 부산 엑스포가 아쉽게 불발이 됐는데 그 주인공은 사우디 리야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국제박람회기구 제백칠십삼 차 총회에서 일 차 투표에 참여한 총 백육십오 개국 중 백십구 개국의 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압도적으로 표수를 얻어간 게 사우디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태고요. 엑스포는 석유 수출에 한정된 사우디의 경제 저변을 넓힐 좋은 기회며 엑스포를 계기로 외국 기업들의 투자를 적극 끌어낼 수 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우디는 지금 그냥 오일만 팔아서 돈을 벌겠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는 관광이든 엔터든 이제는 사우디가 다른 방향으로 매출이나 기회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시작이 엑스포라고 보고 있는 거고, 이천삼십 년까지 사우디 전역에 약 사천이백구십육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천억이 아닙니다. 사천조를 들여서 지금 이 사우디의 경제 저변을 확대시키겠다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중에 약 십조를 엑스포에 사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사우디가 엑스포만 유치를 하느냐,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뭔 소리냐? 사우디가 이, 이제부터 진행해야 될 국제 행사는 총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천삼십사 년 월드컵에 이어 이천삼십 년 세계 박람회까지 개최를 하는 건데, 박람회 포함해서 사우디는 이미 이천이십칠 년 아시안컵, 이천이십구 년 동계 아시안게임, 이천삼십사 년 하계 아시안게임, 그리고 이천삼십사 년 월드컵까지 개최하기로 하는 등 이 시기에만 이천이십칠 년에서 삼십사 년 거의 칠 년 동안 내내 국제행사를 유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우디는 석유 의존도에서 벗어나 관광, 엔터 같은 분야로 경제를 다각화하고 싶어하며 국제행사는 사우디 미래에 대한 투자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우디는 사실상 관광지가 되고 싶은 겁니다. 본인 라스베거스 같은 엔터, 엔터적인 요소, 관광 요소라든가 정말 사우디가 그냥 기름국이 아니라 관광국이다라고 부를 정도의 사우디아라비아가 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다? 지금부터 사우디가 이 국제행사를 개최하기 위해 돈을 어디다가 얼마나 투자하고 있는지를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 엑스포 유치를 시작으로 아마 투자가 더 빠르게 좀 더 활성화될 걸로 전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사천조 수주 역사적인 기회입니다. 정말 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가 확실하다. 그렇다면은 이 사천조 수주 역사적인 기회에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되냐? 당연히 가장 처음은 뭐겠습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고 정확하게 알고 있는 네옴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옴시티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러니까 말만 하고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세자인 무함마드 빈 살만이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도시 네옴시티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총 면적이 이만 육천오백 킬로제곱미터라고 하는데 감이 안 와요. 그래서 규모를 보면은 서울 면적의 마흔네 배에 달하는 크기고요. 한 나라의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도시가. 친환경 도시를 건설하면서 들어가는 사업비만 육백오십 조인데 이것도 정확하지 않아요. 천조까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옴시티는 친환경 수직 도시인 더라인. 어, 요마 이렇게 해가지고 아파트를 두 개 세워가지고 이렇게 길게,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게 더라인이죠. 최첨단 산업지구 옥사곤, 바다에 대가 뛰어났는 산업지구입니다.
산악관광지 트로제나, 절벽에다가 건물 짓고요. 호화 인공섬 신달라, 말 그대로 인공적으로 섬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더라인, 옥사곤, 트로제나, 신달라까지 해서 네 개 지역으로 나뉘는 게 우린 네옴시티다라고 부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니 그럼 네옴시티가 진짜 지금 뭐 건설이 되고 있긴 합니까? 궁금할 수 있겠죠. 그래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건설하고 있니? 하니까 추진된 지난 오 년간 전 세계에서 모인 근로자들을 위한 숙소와 병원, 사원 등 공공시설을 이미 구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년 해야 돼요? 건설만 지금 뭐 십 년 가까이 해야 되는데 그 근로자들을 위한 일단은 이 건설을 먼저 진행을 했고, 네옴 프로젝트에 투입된 직원이 삼천 명 이상이고요. 건설 근로자만 육만 명 이상입니다. 육만 명이 어느 정도냐라고 한다면은 거의 과천시 인구랑 버금가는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천시에 있는 사람을 싹 다 데리고 와서 지금 네옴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래서 건설 현장에는 대규모 공사를 위한 중장비들을 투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더라인 건설 구역에는 건물들이 들어서진 않았지만 터파기 공사를 위한 중장비들이 많이 늘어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네옴 프로젝트에서 아까 네 개 있었죠. 옥사곤, 더라인, 그 다음에 트로제나, 그 다음에 신달라 네 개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건설되는 게 뭐냐라고 한다면 이 호화 인공섬 신달라고요. 내년 개장을 앞뒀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말이 되냐 싶은데 내년 개장을 해야 돼요. 어쨌든. 그래서 확인해 봤습니다. 우리가 위성으로 진짜 신달라가 개장이 될까를 확인을 해봤는데 이런 이미지가 나오더라. 그래서 원래 신달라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일에 이 어둡게 봤을 때 빛이 한 요 정도 됐어요. 네, 뭐 별거 없었죠. 여기도 조그만하고 뭐 없었는데 이십삼 년 십일월 삼일, 그러니까 일 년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빛이 상당히 많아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드문드문했던 빛도 엄청나게 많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이 건설이 뭔가 진행이 되고 뭔가 변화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위성사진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신달라가 뭔가 지어지고 있구나, 이거를 이 빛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다 말씀드리는 거고, 아니 네옴만 있습니까? 뭐 지금 사우디가 네옴 하나 가지고 지금 뭐 경제의 저변을 확대하겠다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두 번째입니다. 무카브입니다. 더 무카브. 이게 뭘까요?
사우디 리야드에 정육면체 건물이 들어갑니다. 리야드가 뭐죠? 아까 얘기한 대로 엑스포가 개최되는 곳입니다. 사우디 정부 산하 국부펀드가 새로운 주거지 콘셉트인 뉴 무카브를 공개를 했습니다. 뭔지 보여드릴 거예요. 사우디 수도 리야드 번화가에 한가운데 설립이 되고요. 정육면체 형상의 건물 한 변의 길이가 사백 미터입니다. 사백, 사백, 사백인 거예요. 정육면체니까. 그래서 내년엔 미국 뉴욕 엠파이어 빌딩 이십 개를 채울 수 있는 방대한 공간이 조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크기 얼마하다고요? 엠파이어 빌딩 이십 개를 채워놓은 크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만 명의 거주민이 생활할 기반 시설이 마련될 것이며 벽면에는 홀로그래피 기술을 적용해 이십사 시간 내내 가상현실 영상이 흘러나올 거다라고 하는 거죠. 말이 될까라고 하는데 이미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모습이냐라고 한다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게 더 뉴 무카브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 홀로그램이고요. 정육면체 사백 미터, 사백 미터, 사백 미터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 이제 하나하나 넣으면은 이십 개 정도의 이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십 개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네 개, 여기 다섯 개 뭐 이렇게 하면은 이 하나당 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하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말이 안 될 정도로 크죠. 근데 이거를 수도 한가운데다가, 서울 리야드 한가운데다가 사우디 이 세우겠다라고 지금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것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킹살만 파크도 이번에 만들어집니다. 킹살만 파크가 뭔데? 무카브, 네옴시티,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킹살만 파크는 뭐지? 킹살만 파크고요. 킹살만 파크는 사막도시 리야드를 녹지 공간으로 탈바꿈시키는 사업으로 전체 규모는 약 삼십 조입니다. 뭐 사업만 하면은 기본적으로 몇십 조씩 들어갑니다. 프로젝트에 따르면 킹살만 파크 십삼 점 사 제곱킬로미터, 면적은 서울 여의도 공원의 오십팔 배, 뉴욕 센트럴 파크의 네 배에 달하는 세계 최대 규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도 안 되는 녹지 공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우디 정부는 이곳의 대규모 주거 복합단지, 쇼핑몰, 스포츠 경기장, 호텔 등을 함께 짓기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리야드 도심 전체에 나무 칠백오십만 그루를 심고 도심 안팎을 잇는 길이 백삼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사이클 트랙을 건설하겠다 얘기를 했습니다.
감이 안 오죠. 그래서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킹살만 파크라더라 하는 이미지고요. 뭐 보시면은 이제 이 녹지 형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녹지가 형성돼 있고요. 동그랗게 이제, 어, 연결돼 있고 가운데로 이렇게 움직이는 이 길들이 다 합하면은 백삼십오 킬로미터쯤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크기가 여의도 공원의 오십팔 배, 센트럴파크의 대략 네, 네 배 정도 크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킹살만 파크입니다. 돈이 삼십 조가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엄청나죠. 근데 이 킹살만 파크 만들고 끝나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또 여기다가 뭔가를 짓기로 했어요. 뭘 짓기로 했는데요? 디리야 프로젝트입니다. 디리야 프로젝트가 뭐냐? 사우디아라비아를 국빈 방문 중인 윤석열 대통령은 사우디 측으로부터 디리야 게이트 개발에 대한 한국 기업의 참여를 요청받았습니다. 디리야 게이트가 뭔데요? 디리야 게이트는 사우디 수도 리야드에서 서쪽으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디리야 지역 개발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리야드도 개발하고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디리야도 개, 이 개발을 하는 거죠. 총 사업비 얼마? 방금 전에 킹살만 삼십 조, 디리야 이십육 조를 들여 최고급 빌라, 타운하우스, 커뮤니티 센터, 리조트, 병원, 쇼핑센터 등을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딱 봐도 그냥 사우디 어디를 가도 관광지로 만들고 싶어하는 의지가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디리야 유적지 신도시 개발 사업인 디리야 게이트를 사우디의 다섯 번째 기가 프로젝트로 지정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디리야도 뭐 지금 보니까 완전 갈아엎겠다는 얘기인데 이 디리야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나요? 네, 많습니다. 이거 말고도 추가적인 게 있고요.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로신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로신 프로젝트는 뭐냐? 말 그대로 이만큼 지금, 어, 사람들이 사는 또 거주지를 짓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로신 프로젝트라고 하고요. 사람들을 지어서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로신 프로젝트가 끝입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다 센트럴이라는 또 계획도 있죠. 그래서 어, 제다 센트럴이라고 해서 또 여기를 또 키워가지고 안에다가 호텔, 리조트 뭐 갖다 박는 거를 제다 센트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다 센트럴이 끝인가요? 또 물어볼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또 다른 게 있습니다. 또 뭐가 있냐? 키디아 프로젝트라고 있고요. 이 키디아 프로젝트는 뭐냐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리야드에서 조금 멀어진 곳에서 여기는 백 퍼센트 그냥 엔터라고 보시면 돼요. 백 퍼센트 오락 엔터를 중심으로 만든 이런 관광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마치 정말 라스베거스가 되고 싶은 마음으로 만들어 놓은 도시다. 그래서 이 키디아 프로젝트는 방금 전에 보여드린 웬만한 주거지 아니면 호텔 이런 느낌보다는 여기는 오락과 엔터 중심의 지역으로 만들고자 한 곳이다. 그래서 사우디의 라스베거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키디아 프로젝트까지 하면은 로신, 키디아, 뭐 제다 센트럴, 그 다음에 뭐 리, 디리아, 네옴시티 뭐 등등등 다 합치면은 규모가 얼마? 한 다 합치면 사천조쯤 되지 않을까라고 전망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한 번 사우디 수주에 참여한 기업이라면 또는 네옴시티에 참여한 기업이라면 당연히 무카브에도 참여하고, 무카브에 참여했다면은 디리아, 로신, 키디아, 제다 다 들어간다라는 거죠. 왜? 한번 해본 곳이 또 하겠죠. 한번 잘해본 곳이 또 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바꿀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네옴부터 시작해서 이번에 사우디아라비아 엑스포가 개최가 선정되면서 이번에 적극적으로 조금 빠르게 이 프로젝트들을 시행하지 않을까. 아까 얘기했던 네옴의 신달라가 내년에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달라를 시작으로 하나하나 이천삼십 년까지 대부분 오픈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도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칠 년 길어야 팔 년, 칠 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된 기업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럼 그 관련된 기업 어디에 관심 가지고 있어야 되냐? 실제 업무 협약 체결을 하고 실제 사우디에 진출한 기업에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바로 예, 코오롱 글로벌이라는 기업이고요. 코오롱 글로벌이 사우디아라비아 현지 업체 두 건의 업무 협약을 동시 체결하며 중동에서 입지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사우디 리야드 지역에서 열린 한국 사우디 투자 포럼에서 현지 업체 두 곳과 수처리 및 생활 인프라 분야에 걸쳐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고요. 근데 이거를 코오롱 글로벌이 아, 우리 좀 부탁합니다. 우리 좀 써주세요 해서 쓰는 게 아니라 코오롱 글로벌의 사우디 측이 러브콜을 보내면서 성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수처리 기술은 도시 형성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이 수처리 기술이 필요하니까 와서 우리 업무 협약 좀 맺고 우리 좀 도와줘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거주 인구 백만 명, 장기적으로는 구백만 명에 달하는 인구를 수용 계획 중인 네옴시티 조성에 상당한 개발 수요가 있을 것이다 하면서 이미 지금 업무 협약과 사우디에 진출하고 있는 코오롱 글로벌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냐. 이번에 엑스포 개최가 제가 봤을 때는 시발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를 보더라도 과거에 사우디 이슈로 좀 주가 상승이 크게 나왔던 이력들이 있습니다. 주가 상승이 크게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우디 이슈를 제외하더라도 충분히 바닥에서 어, 반등이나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지금 거의 바닥권에 있죠. 긍정적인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오롱 글로벌 바닥에서 우리는 관심을 가져보자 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최근에 주가 상승이 크게 나왔었죠. 충분히 기대감이 컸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움직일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엑스포 영향으로 한번 움직였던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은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다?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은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사천조 규모의 지금 경제 저변을 확대하는 이 투자가 진행이 되는데, 거기에 수혜를 받을 기업 중에 하나가 최근에 가장 이슈를 받았었던 코오롱 글로벌이다. 이 기업은 사우디에서 원하는 기업이었다. 사우디에다가 부탁하는 기업이 아니라 직접 러브콜을 받은 기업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옴시티를 시작으로 로신, 제다, 그 다음에 아까 뭐 키디아, 디리아, 이 모든 곳에 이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코오롱 글로벌 관심 갖겠는데, 아까 전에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아까 전에 제가 잠깐 보여드렸죠. 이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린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하셔도 피-, 됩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다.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꼭꼭꼭꼭 무료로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전화번호 같은 거 전혀 적을 필요가 없다. 필요 없다. 무료로 설치하시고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그 다음에 로봇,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이 자료집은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팔만 명 감사합니다 하고 자료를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이 자료 공개 팔만 명 구독자 누르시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총정리 자료집, 그리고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에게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꼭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요. 밑져야 본전이죠. 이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십일월 육일, 십이월 오일, 사일, 일일, 삼십일, 이십구일 추천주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이고요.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장전 이슈 전부 매일매일 정리해드리니까 얻어가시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런 관련주가 있었습니다. 무료거든요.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평생 백 퍼센트 무료 어플입니다. 평생 무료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매일매일 얻어가시고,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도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자 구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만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